제가 오늘 시간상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여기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묵상해서 감사하고요. 제가 저자의 묵상 마지막 부분만 읽고 오늘 내용을 가름하겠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자신을 만드신 창조주를 경배하고 높이며 그 앞에서 겸손하게 복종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가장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 대신 자신을 높이고 심지어는 창조주를 부정하는 반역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아담의 원죄의 핵심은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 것이며 이 원죄는 지금도 모든 인간 행동의 근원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높아져 영광을 받기 위해 애쓰며 살아갑니다. 좋은 학교에 들어가고 돈을 많이 벌고 멋진 외모를 가지며 권력을 얻어 자기 마음대로 살며 또한 인기를 얻고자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원죄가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찬양과 경배를 받고 싶은 것이지요. 이런 인간의 죄악 때문에 세상에는 질투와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살인이 저질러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창조주 하나님만이 찬양받으시는 새하늘과 새 땅이 언젠가 임한다는 약속이 성도에게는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 높아짐을 위해 애쓰고 있음을 회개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찬양하여 피조물의 자리를 회복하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서를 세워야 됩니다. 질서가 세워지지 아니하고 오합지졸이 되면 그 모든 공동체는 함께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질서를 세우는 나라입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히 영광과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고 그 모든 인간들은 서로 사랑하고 서로 격려하며 서로 위로하며 서로 하나가 되어서 형제와 자매로서 살아갈 때에 그곳이 바로 참 하나님의 나라요, 그곳에 진정한 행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깨어졌기 때문에 이처럼 온 세상이 병들고 또 삐뚤어져서 고통하며 신음하며 오늘도 고달픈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온전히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의 주권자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왕이심을 다시 한번 세우고, 그 외에는 우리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인됨을 알아 서로 서로 사랑하며 서로 격려하며 서로 배려하고 아껴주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신앙이 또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